아, 불정령이라는 페널티가 있으니 그냥 하자고요? 음, 불정령도 마력 쭉 찍으면은 겁나 세갖고. 그래, 난 그걸 보고 싶었어. 그걸 봐야겠다. 뭐 어떻게 될지는 내일 밝혀지겠죠. 아, 피닉스만 떠도 다 쓸어요? 재밌겠는데? <laughs> 아이, 마미루님 뜬금없이. 아, 아이돌 마스터 너무 좋다. <laughs> 아, 루키어스 프릭은 밸런스가 맞아요? 혹시 극마력으로 찍어도 그런가요? 저 싹 다 그냥 애들 극마력으로 찍어줄 예정인데. 네, 이렇게 장인들에게 까이고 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의 관심이라고, 네, 받아들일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음. 아, 극마력으로 찍으면 루키어스 프릭도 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야, 보름까지 또 갔다 오라고? 울트까지 갔다 오라고? 게다가 롱소드를 사서 가야 돼? 야, 돈 안 된다. 저런 거 안 한다. 음... 고양이를 찾읍시다. 아, 세리오스님 극마력으로 했어요? 근데 거기까지 못 키웠잖아요. 자, 이 고양이가 어디에 있을까? 어비스 플레임님 안녕하세요. 어, 찾았다. 오, 한방에 찾았다. 아, 극마력 루키어스가 뮤즈 엘레노아보다 세긴 함. 아, 그래요? 아니죠. 푸-, 아, 프릭 사 단계, 사 단계. 오 단계가 아니라. 아, 맞아. 참, 세리오스님 그거 뽑았지. 보레아스 다리 주변 길에? 이걸 한번 잡아봐? 잡을 수 있겠는데?
랭, 랭이 어딨지? 일단 이거 합시다. 랭이 넌가? 레, 랭이 누구지? 어? 안녕 알챔. 반갑다. 아, 제가 건망증이 좀 심해요. 아, 잘가 알챔. 알챔의 희생. 갖다 판다. 아, 돈 얼마 안 되네. 구십 로제밖에 안 되네. 음, 천이백 로제 있으니까 아무것도 사지 말죠. 나에겐 텐트만 있으면 돼. 도구점! 이건가? 이건 술집인데, 아, 도구점 저기 있다. 도구점. 텐트 두 개. 돈 되는 대로 텐트를 조금씩 조금씩 사야지. 근데 랭씨가 어디에 있을까요? 안되겠다. 물어봐야겠다. 아, 백마법 빼고 다 사기. 백마법은 좀 너무 안타까워요. 아니야. 랭이 어딨어? 왼쪽부터 다 뒤져봅시다. 아, 제, 쟤일지도 몰라. 쟤야, 쟤, 쟤, 쟤. 예, 예, 예. 예. 아, 너니? 고로 최고 존엄 알챔. <clears throat> 어? 아, 할아버지예요? 매직길드에 백희라는 아이가 있어요? 알았어요. 여관에 들렀다 올 걸 그랬나? 어, 뭔가 긴 게 올라왔는데? 백법 대시 업인 공격력 삼백육십오까지 키우고 몸빵 최고로 키우고 혼자서 일반 몬스터까지 쓸어버리고 절대 안 죽을 만큼 키웠는데 발저스한테 마비 걸리고 <laughs> 묘지돼버려.
저 옛날에 극전사 어빈 이제 혼자 키운답시고 그때도 마일 빼고 했었는데 정령 잡으러 갔더니 마비 걸리고 죽더라고요. 걔도 백법 대시어빈이었는데 마비 걸리니까 그냥 단박에 골로 가더군요. 아이디 유아님 안녕하세요. 미야코님 안녕하세요. 어, 누적 추천수가 사백사십사 개야. 멋있다. 음? 어, 세리오스님 아시는 분인가? 어빈, 너의 힘을 보여줘! 어빈에게는 힘 같은 게 없었다고 합니다. 야, 엘레노아가 죽었어! 엘레노아가 죽었어. 아, 대시업이 너무 구려요? 내가 구린 걸로 해서 그랬나? 아, 행동력. 안 되겠어. 돌아가야 돼. 이건 텐트를 쓰기에 돈이 너무 아까워. 돌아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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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디 갈 때까지 몬스터가 안 떴어. 다행이다. 어휴. 아유, 뭐하다가 영정을 이렇게 당하셨어요. 안타깝다. 네, 바람의 앵클이 끼고 대시 걸면 혼자 다 쓸고 다님. 그렇죠. 뭐 대시가 또 워낙 저게 좋으니까 영정됐을 때는 꼭 문의를 해봐야 돼요. 뭐 때문인지. 저도 예전에 뭐 뜬금없이 정지당해갖고 이게 응? 어떻게 된 거냐고 되게 논리적으로 걔네가 이제 세워놓은 조항 제가 찾아갖고 다 거기에 반박을 해줬더니 응? 거대박쥐가 나와? 물린다고? 야, 이거 의뢰잖아. 야, 그러면 어쨌든 그 저걸 제가 따져갖고 복구를 시켰거든요? 정지당한 걸?
어쨌든 뭐 문의를 다 해봐야 돼요. 아, 아, 어금니에 걸리던 게 뭔지 알겠다. 걸린 게 아니라 어금니였네. 아, 아직도 사랑니 뺀 게 적응이 안 된다. 아, 아니요, 뭐 절 못 이기는 작업이 없어요. 절 이길 수 있는 세상 사람은 아, 천지백깔에 널렸는데. 아, 근데 별풍선 많이 받는 비제이들도 그게 좀 도가 지나치면은 정지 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는, 그러니까 제가 일방적으로 알고 있는 그 치읓 뭐 비제이도 정지를 여러 번 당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특합충 정도는 잡을만 하다. 아, 영정했다가 시간 좀 지나면 다시 풀고, 아, 시간 좀 지나면 풀어주나봐요, 영정인데? 미야코님 리아이어. 의뢰를 좀 교환하자, 야. 의자 바꾸자. 아니, 아니, 의, 의자래. 의뢰를 바꾸자. 예. 아씨, 그러고 보니 나 의자도 이거 에이에스 받아야 되는데. 내일 의자 에이에스 받으러 가야겠다. 등받이가 삐걱거리더라고요. 고무 패킹이 달아갖고. <laughs> 그런 건 아프리카가 아니라 방통위에 신고해야 됨. 아니죠. 지금도 방통위가 할걸요? 지금도 인터넷 같은 거는 방통위 담당일 거예요? 아마. 좋아. 이거 장열박쥐지? 흡혈박쥐 아니지? 아니, 심지어 이런 거 색칠놀이도 안 해놓고 그냥 외형 똑같은데 이름만 다른 것들. 마음에 안 들어. 색칠놀이라도 해주지 좀. 네, 박쥐가 박쥐처럼 안 생겼죠? 무슨 매미처럼 생겼죠, 매미. 진짜 매미인데? 음, 소라게가 다 잡았다, 박쥐를. 짱센 소라게.
야, 근데 어빈이 저 초쿠조를 못 잡는다는 사실이 저는 되게 충격적이었어요. 저것도 못 잡아? 그래서 야음전이 대기만 빨아야겠다. 한 방에 안 죽으면 다행임. <laughs> 그래도 갑바 껴주니까 좀 살더라고요. 야, 저, 야! 사람한다 실망이 좀 커. 초쿠조를 한 방에 못 보내다니. 음, 자네 실망이야. 아, 베잔트 아마 끼워주면 딱 든든하죠? 그래요? 아니요, 그렇죠. 정령 능력치가 캐릭터 마력을 따라가요. 아니, 캐릭터 안 따라가면은 그냥 극전 사용으로 키워놓고 정령 뽑으면은 짱 세죠. 방어요? 아니, 그러니까 뭐 행동력, 공격력, 체력? 체력은 모르겠는데 이런 대체적인 능력치가 정령 그 술사의 마력을 따라가요. 아, 마력 이백 넘는 오베론은 얼마나 셀지 보고 싶다. 음, 보여드릴까요? 이따가? 저 그거 마력 이백 넘는 거 있을걸요 아마? 지금 세이브 중에서? 지난번 방송할 때 그랬을 텐데? 자, 일단 이거 마저 합시다. 혹시 모르니까 세이브도 또 해주고요. 세이브는 사랑입니다. 자주 할수록 좋죠. 마력 백이십만 돼도 오베론이 발두스를 널널하게 잡아요? 되나 그게? 맞아 죽을 것 같은데? 네, 구십팔인 콜로드 레벨 이십구짜리 오베론으로도 이겨요. 그래요? 오베론이 진짜 세긴 세구나. 오베론은 보스용. 그래, 오베론은 보스용이지.
아, 프릭은 백오십 넘어가야 좀 널널하게 잡고, 어, 정령 마법으로 되게 많이 해보셨나봐요. <clears throat> 어, 아니지야. 어비는 가면 안 돼? 음, 가면 넌 죽어. 어딜 감히 어빈이 척후조랑 싸우려고. 척후조의 뜻이 뭘까? 끝에 조가 붙은 걸 보니까 새인 것 같긴 한데, 날개도 있죠, 마침? 새인 것 같긴 해요. 새 같긴 한데, 척후조. 척후조, 후. 음, 후. 후도? 목? <laughs> 척후가 뒤통수 깐 새란 뜻 아닌가? 글쎄요. 아, 보통 정령으로 하면 마법 랩, 어, 마법 레벨 삼십오에서 사십 사이에 클리어 되기 때문에, 어, 아, 내가 착각하고 있는 건가? 마력 이백 넘었던 것 같은데, 그거. 아니겠죠, 뭐. 오! 뭔가 뜻이 올라왔는데? 후라. <laughs> 야, 후라가 필터링 됐어. 네, 적정 지형 등을 정찰하고 또는 적의 행동을 경계하기 위해 본대와 떨어져서 전방이나 후방에서 행동한다. 어. 아, 그래서 뭐 굳이 어빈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마 세팅을 해주면은 마력이 쫙 올라가죠. 네, 정찰하는 새네요, 척후조는. 그러니까 저렇게 날개가 작아서 달리는 용도로밖에 안 쓰는 저 다리와, 응? 긴 목. 목 이렇게 쭉 뻗어갖고 정찰하는 거겠죠? 발은 이제 타조처럼 달리는 용도고, 날개는 전혀 쓸모가 없고. 몽키사랑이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지? 아, 그래, 오늘 잠을 조금밖에 못 잤구나. 아, 뒤에 처박히는 대빵인 듯. 대빵 세웠다니? 네, 바람정령 업인 말렙으로 마력 이백구십 만들어봤는데 미네르바가 발두스 잡음. 호호, 엄청 센데요, 그러면? 아니, 뭐 마력이 이백구십이면은 뭐 투명 드래곤 정도? 어, 그런 도전 재밌겠는데? 완전 극마력으로 하위 정령 소환해놓고 잡기? 재밌겠다. 클래식은 뭐 안티매직이나 매직 배리어만 잘 쓰면 되겠죠. 이둔의 정의구현. 아, 근데 그 정의구현 그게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그럼 왜 딱 이구 부분만 숫자로 쓰는 거지? 아, 커뮤니티에 사람들이 이렇게 쓴다고요? 그래요? 고겔? 고전게임 갤러리? 아, 저거 씨, 제가 다 잡네. 엘레노아로 좀 잡으려고 그랬는데. 하긴 뭐 돈이나 잘 벌어오면 된다. 야, 돈이나 잘 벌어와라 이것들아. 밥값은 해야지. 아, 너네 밥값이 안 들지? 항상 밥값 이상을 하는구나. 미야코님 리아이요. 에, 모랩은 해조동굴에서 기능력이 돼야 뭐 해, 해조동굴에서도 공격이 박히니까요. 아, 정령사 파티의 삼 대 난적, 이둔, 메드람, 베리어스. 베리어스전이 좀 어려운 것 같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쫄따구 애들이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매드람? 매드람도 그런가? 제가 한번 또 다 어떻게 그 난관들을 헤쳐나가 보겠습니다. 여기 길드가 아, 위에 있지. 에, 에, 얘인가? 아닌데? 저 밑에 있나? 네, 정령, 어, 베리어스는 그냥 하나만 오른쪽이나 왼쪽 옆으로 하나만 좀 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육공돌님 안녕하세요. 아까 오랜만에 아멜라스의 영웅전설 보고 있는데 옆으로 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히로인이요? 아, 히로인은 뺐습니다. 어비스플레인님 리하여. 네, 어느 분 이스, 어. 아, 이스원 방송하는 거 보고 왔는데 안타까워서 못 보겠다고요? 컨트롤이 저보다 후달리나요? 혹시? 아니면 다크팩트? 불불을 하는 대전 유저님 리아이요. 아, no save 플레이? 야, 뭐 그런 자체적으로 슈퍼 하드코어 게임을 하는 분이, 전 저장 안 하면 절대 못해요, 게임을. 매드람전이 힘든가? 걔 행동력이 좀 높았던 것 같은데? 기능력이랑. 야! 야, 엘레노아가 순삭당했어! 엘레노아가 순삭당했어. 뭐지? 아, 근데 나름, 야, no save로 다크팩트까지 갔어요? 근데 보스전 때 죽으면 어차피 재시작하잖아요. 이십칠 회차 플레이? 와, 오지네. 아, 카테드랄 처음 갈 때 어쌔신이랑 사신관. 그럼 뭐씨, 열심히 꼴박 해야죠, 뭐. 재도전 뭐 숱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는.
어떡하지? 되돌아갈까? 사용한다. 아직 멀리 안 왔어. 지금이면 돌아갈 수 있어. 음, 어. 바람정령 어빈, 엘레노아, 콜로드 파티 해봤는데 게임 엄청 쉽더라고요. 음, 그래요? 게임은 쉽게 쉽게 하는 거죠. 어렵게 해서 뭐 하겠어요. 어... 야웨이님 안녕하세요.